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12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찻잔에 담긴 쉼과 찬양 힐링타임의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하시며 모두 행복하셨나요? 얼마 전에 행복하세요 라는 하늘 우체통에서 만든 전도지를 보았어요. 행복하세요? 이 5글자에 맞춘 복음을 전하는 전도지였는데요. 행복한 삶과 복음에 대해 잘 정리가 되어 있어 힐링타임 가족분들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행복하세요? 오행시예요. 행! 행복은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복! 복 있는 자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하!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모든 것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세! 세상살이에 지친 당신에게 참된 삶과 힘을 주지요. 요! 요즘 같은 때일수록 주님의 사랑의 손을 꼭 잡으세요. 오행시 내용이 어떠세요? 모두 공감하시죠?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은 바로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손을 꼭 잡고 가는 것이겠죠? 행복한 삶의 비결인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길 소망하며 힐링타임에서 준비한 첫 찬양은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요한복음 16장 22절 말씀을 배경으로 하는 찬송가 434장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입니다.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친구는 제2의 나이기 때문이다. 세르반테스. 친구란 두 신체에 깃든 하나의 영혼이다. 아리스토텔레스. 한 사람의 진실한 친구는 1000명의 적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그 힘 이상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 에센바흐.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만이 인생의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한다. 그라시안.
친구는 나의 기쁨을 배로 하고 슬픔을 반으로 한다. 키케로. 친구에 관한 명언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속마음을 나누고 천명의 적을 이기게 하며 기쁨과 슬픔을 함께하는 친구가 늘 내 곁에 있으면 좋겠지만 글쎄요, 또 혹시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슬퍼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분명한 가장 확실한 한 분이 계시잖아요. 내 모든 형편과 상황을 가장 잘 알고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도 귀담아 들어주시는 가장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이요. 자기 목숨을 버리심으로 가장 큰 사랑을 보여주신 영원한 내 편. 그 귀하신 친구 예수님이 계시니 우리는 늘 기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 기쁨을 찬양하는 찬송가 434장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아멘. 찻잔에 담긴 쉼과 찬양에서 준비한 두 번째 곡은 내 삶의 이유라 라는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노랫말 한 구절 한 구절이 기도가 되는 은혜로운 찬양, 내 삶의 이유라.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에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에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하리라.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하리라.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 평생에 그 이름을 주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하리라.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 삶의 이유라. 내 삶의 이유라. 내 삶의 이유라.
아멘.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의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네, 그렇습니다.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 자칫 잊고 살 수 있는 삶의 이유. 그 삶의 목적은 바로 주님을 따르며 그 이름을 높여드리는 삶이겠죠. 오늘도 내 삶의 이유를 잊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시며 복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찬양으로 커지는 은혜, 찬양으로 행복한 성도, 찬양으로 희망찬 산곡, 찻잔에 담긴 쉼과 찬양과 함께하는 힐링타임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